따라서 하시죠. 네. 성령의 열매 양선.
성령의 열매 양선.
성령의 열매 양선.
아멘. 네. 양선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가도시네라는 말입니다. 아가도시네라는 말은 착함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도 이제 금지할 법이 없는데 이 양선, 이 착함도 금지할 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첫 번째로 착한 것은 선한 것입니다. 어떤 것이 착한 것인지, 구원이 착한 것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구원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람 간에 사랑을 베풀 수가 있고 정은 나눌 수가 있습니다만 구원을 줄 수는 없습니다. 구원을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구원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
빌립보 일 장 육 절에 너희 속에 착한 일을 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원을 보내주시고 영혼이 거듭나도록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마음을 갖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나누고 베풀고 섬기지만 구원을 줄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입니다. 사람에게 금을 주고 은을 주고 보화를 주고 정성을 다하지만 사람은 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구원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구원이 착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충성이 착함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두 가지입니다. 충성하게 되면 많은 것을 더 맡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달란트 비유에서 다섯 달란트를 남긴 사람은 한 오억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많은 것을 맡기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늘나라를 여러분에게 입성하도록 길을 열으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셨는데 하늘나라 가면 어마어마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예비되어 있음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겁니다. 즐거움이라는 건 헬라어로 카라라는 말인데 잔치로 번역될 수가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종이 주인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은 그 종이 신분이 바뀌는 겁니다. 종의 신분이 이제는 없어지고 주인의 신분으로 승격이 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주인의 잔치에 같이 참여하고 배설된 음식을 같이 나누고 이제 종의 신분에서 주인의 신분으로 재상도로 승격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그래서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는 큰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중보기도가 착한 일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간구하는 것, 이것이 선하다는 겁니다. 간구는 헬라어로 데에세이스라는 말입니다. 긴박한 상황에 놓여있는 개인이나 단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나라에 전쟁이 일어나면은 전쟁이 끝나도록 기도하는 것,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런 것들이 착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도고입니다. 헬라어로 엔틱세이스라고 말하는데 도고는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걸 말합니다. 이것이 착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 말을 기도인데 헬라어로 프로슈카스라고 말하는데 일반적인 기도를 말합니다. 이런 것들이 착하다는 겁니다.
아멘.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필연적으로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기도다. 사역자로 나가는 영적인 아들이다라고 말하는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기도를 잊지 말아라. 기도다. 기도를 잊지 말아라. 네 번째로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착한 겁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라고 말합니다. 아니, 이 부자가 행위적인 구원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어떤 행위적으로 구원을 받는 것처럼 착각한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어떻게 해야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일은 오직 한 분이니라 라고 말씀하였어요. 선한 분은 한 분이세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은 다 선합니다.
아멘.
사람으로 시작하는 것은 선하지가 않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선한 것은 다 선하기 때문에 그것이 착하다는 겁니다.
아멘.
다섯 번째로 믿음의 싸움의 선한 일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것과 영생을 추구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싸우라는 것은 헬라어로 아고니존이라고 말합니다. 이 아고니존이라는 말은 문자적인 의미에서 상을 얻기 위해서 경쟁하라는 겁니다. 아니, 피 터지게 싸우고 핍박하고 욕하고 하는 게 아니라 상을 얻기 위해서 경쟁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상을 얻기 위해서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충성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 지금도 열심히 싸우고 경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들과 싸워요? 불의한 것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불의한 것들은 이단, 이단과 싸워야 돼요.
아멘.
그리고 거짓 교훈, 거짓 교훈과 싸워야 돼요. 그리고 정욕, 그리고 시기, 음란, 악한 분노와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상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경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럼 어떻게 해야 선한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첫째로 은혜와 능력을 받아야 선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아멘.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심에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니라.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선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들은 다 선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구약에 보니까 기름 부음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기름 부음을 누구에게 부어주십니까? 왕에게 부어주셔요. 제사장에게 부어주십니다. 선지자에게 부어주셔요. 왕, 제사장, 선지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 기름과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멘.
우리가 그 예수님 믿으니까 우리 가운데 성령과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게 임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마음이 변해야 선한 일을 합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선한 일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마음은 헬라어로 카르디아인데 미국 사람들은 여기가 마음이라고 그래요. 여기 머리가, 여기 생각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마음이 여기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모든 것이 마음에서 시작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선한 것을 내는 사람은 선한 것이 있기 때문에 선한 것을 내는 거라는 거죠. 악한 것을 낸다는 겁니다. 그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마음은 선하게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이 마음, 선한 지체입니다. 선한 마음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보니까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빛이 임하면 착함의 열매가 맺어요.
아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 착함의 열매가 맺어요.
아멘.
우리는 선하고 착한 존재들입니다. 왜? 하나님이 선하고 착하신 분이라 우리에게 선함과 착함을 주셨어요. 그리고 성령을 가까이 해야 선한 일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성경은 사람이 기록했어요. 성경은 사람이 기록했지만 저자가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그 사람들을 감화감동시키셔서 기록한 것뿐이지 저자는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성령님이 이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감화감동을 주셔서 일점 일육도 변함이 없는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우리는 가까이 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죄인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어요. 이 말씀을 우리는 끊임없이 전파해야 됩니다.
아멘.
많은 죄인들을 구원하는 능력이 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요. 여기에 우리는 열정을 쏟아야 됩니다.
아멘.
만약 만나가 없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굶어 죽었을 겁니다. 육신을 위해서 만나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먹고 마시고 살았어요. 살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일용할 양식 얼마나 감사해요. 육신을 위해서 일용할 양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육신이 건강하잖아요. 건강하잖아요. 영혼이 건강하려면, 잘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말씀을.
아멘.
그래야만이 영혼이 잘 됩니다. 이 말씀이 공급되지 않으면 영혼이 피폐해집니다. 좋은 데 여행 가고 맛있는 거 먹는다고 해서 영이, 이 영혼이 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만이 영혼이 잘 됩니다.
아멘.
육신의 일용할 양을, 양식을 먹지 못하면 육신이 힘든 것처럼 육의 양식이 꼭 필요하듯이 우리가 영적으로 살려면 우리가 사역하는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 제가 저의 피종진 목사님 부흥성회를 해외에서 삼 박 사 일로 모셨는데 제가 숙소에서 그 로비까지 목사님을 모시고 갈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 성경책을 제가 이렇게 가지고 목사님 옆에 이렇게 모시고 가는데 이 성경책이 궁금한 거예요. 목사님 성경책이 어떻게 됐을까? 유명한 피종진 목사님 성경책은 어떻게 됐을까? 목사님 성경책 한번 봐도 되겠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싹 봤더니 전부 다 색연필로 언더라인을 쳐놓으셨어요. 전부 다. 와. 그래서 저도 돌아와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성경책은 제가 한두 번 해야 된다 해가지고 전부 다 색연필로 언더라인을 쳐서 가지고 다니는 성경입니다. 심방 갈 때나 부흥성회 때나 지방의 예배 때나 이 성경을 제가 가지고 다녀요. 제가 또 성경책이 또 수도 없이 많지만 목사님한테 제가 샘플을 땄어요. 아, 성경책을 그냥 가지고 다닐 게 아니라 색연필로 이렇게 한번 하고 이걸 가지고 다녀야 되겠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선한 일을 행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봄에 뿌린 씨가 가을에 열매를 얻게 됩니다. 거둘 때가 분명히 있어요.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걸 거두고, 작게 심으면 작게 거두고, 좋은 걸 심으면 좋은 걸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겁니다.
아멘.
천국은 결산하는 겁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었을 결산하듯이 천국에서는 결산하는 겁니다. 결산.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멘.
낙심하지 마십시오.
아멘.
비바람에 놀라지 마십시오. 사람의 외치는 소리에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일 점 일 도 변함없으시고 정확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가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의식하지 마십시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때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의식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죄를 종교적인 행실로 덮으려고 감추려고 했던 의식하는 자들이었어요. 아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종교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종교로 자기들의 나쁜 행위를 가리려고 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의식이라고 말씀하세요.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사람의 눈에 띄어서 말 한마디라도 좋은 말 들으려고 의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하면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러한 어리석음에 우리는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교만하지 마십시오. 헬라어로 교만은 후페레파노스라고 말합니다. 후페레파노스라는 건 뭐냐면 타인보다 자신의 몸을 높이 세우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 일이 혹 있어요. 권세 잡은 사람들은, 정치하는 사람들은 혹 그런 게 있어요. 그러나 우리 사역자들은 그런 게 없는 줄로 알아요. 교만은 누구의 도움이 없이 자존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출발되는 죄가 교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습니까? 그게 죄예요. 예수님 없이 구원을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믿지 않는 그게 죄입니다. 죄. 그렇기 때문에 그게 교만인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손사래 치는 거 이게 교만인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이 없다라고 손사래 치는 거 이게 교만인 거예요. 야고보 사 장 육 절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사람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물은 낮은 대로 흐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말씀하셨어요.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성도들을 권면하고 가르치고 교육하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성도들을 잘 양육하여 천국까지 갈 수 있도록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